안녕하세요, 박하림 프로입니다. 항상 영상 시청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누르시고요. 자, 많은 아마추어 분들에게 물어보면 뭐가 가장 문제세요? 그러면 드라이버요. 이런 얘기가 굉장히 많이 들리잖아요. 드라이버를 뻥뻥 잘 쳐야 여러분들이 라운드를 돌 때도 만족감이 들고 뭐 세컨 샷이나 이런 부분에서 좀 자신감을 좀 얻을 수가 있는데, 드라이버가 안 맞다 보면 멘탈도 흔들리고 그날 뭐 약간 좀 찝찝해. 좀 스코어가 좀 잘 나와도. 그렇기 때문에 드라이버 정타 내는 연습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최하 백 개 정도만 연습을 하신다면 드라이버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바로 시작하시죠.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정타를 내는 방법은 제가 많이 설명을 드렸습니다. 올바른 궤도, 그리고 몸과 팔이 움직이는 올바른 순서. 그랬을 때 굉장히 많이 오류가 나는 부분이 어느 부분일까요, 여러분? 저는 단연코 백스윙을 들어서 다운스윙 스타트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일단은 백스윙의 첫 스타트부터 첫 단추가 잘 맞춰줘야 하겠지만, 다운스윙 때 우리는 공으로 덤벼 들거나 아니면 손의 힘으로 뭐 손목의 힘이 너무 많이 해서 풀리거나 아니면 뭐 몸이 너무 많이 덮거나 아니면 너무 인에서 아웃 치거나 아니면 여러 가지 동작들이 나오잖아요. 이 부분만 여러분들이 고친다고 하셔도 굉장히 쉬워요. 끊어서 연습하는 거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겁니다. 왜냐하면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인지를 하고 그 부분을 반복적으로 숙달을 해야 나도 모르게 굉장히 빠른 동작을 했을 때도 그 동작이 들어간다. 사람마다 틀리겠지만 최소 백 개 정도만 하면 어느 정도 몸에 익는다는 거죠. 그 방법은 어떤 거냐면 백스윙을 들어요. 다운스윙 시작하세요. 그럼 어떻게 해요? 왼발 디디고 돌리고. 이거는 오류가 굉장히 많이 난다고 제가 하지 말라 그랬어요. 수직 낙하 해야죠. 수직 낙하. 수직 낙하. 수직 낙하를 했을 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수직 낙하하세요. 그러면 헤드 보세요. 헤드. 이렇게 나와요, 여러분. 백스윙을 딱 들었을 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딱 내려보세요. 헤드 무조건 내려와 있습니다. 이러면 여러분 여기서 내가 땡기거나 손목을 풀거나 아니면 몸을 많이 돌리지 않으면 공은 맞지 않습니다. 자, 여기서 내려왔어. 여기서, 여기서 치려고 해봐. 어떻게 쳐요? 다 풀렸잖아. 그러니까 코킹과 힌징이 풀리지 말아야 되고 팔꿈치부터 떨어져야 됩니다. 다만 팔꿈치부터 떨어졌을 때 여러분들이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건 여기서 손목의 힘이나 손의 힘을 줘버리면 헤드는 같이 떨어진다는 거죠. 이 부분만 조심하시면 돼요. 그래서 백스윙을 들어서 팔꿈치 딱 내렸을 때 헤드가 그냥 제자리에 있는 거야. 제자리인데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 제가 움직였을 때 보세요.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 이렇게.
살짝 여기서 같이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움직였을 때 보세요. 이렇게 움직이면 안 돼. 제가 말씀드린 건 이 부분이에요. 그래서 끊는다는 거는 어떻게 끊을 거냐면 하나, 둘 여기서 했죠. 그러면 헤드는 아직 떨어지지 않아. 여기서 팔만 가볍게 피세요. 그랬을 때 이 그립의 끝이 내 배꼽과 연결하는 동작, 이렇게 연결돼 있어야 되고요. 이 그리고 정면에서 보여주면 내려왔을 때 헤드의 포지션, 헤드의 이 면의 포지션을 제 척추선과 이렇게 일자로 되게끔 맞춰주시면 드라이버는 그냥 끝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시면 여러분들의 웬만한 오류가 구십 퍼센트 이상은 저는 제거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정말이에요. 진짜 믿고 하세요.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골프는 유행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건 백스윙 들어서 팔꿈치 내려. 여기서. 그래서 힘 뺐죠. 세게 치면 안 돼. 진짜 여기서 제발 세게 치지 마요. 놓고 세게 치지 말고 여기서 그냥 팔만 펴. 팔만 딱 폈을 때 내 배꼽과 그립 끝을 확인하고 이 헤드 페이스가, 이 헤드 페이스의 면이 내 척추선과 일자로 그립의 끝과 배꼽을 맞춰놓고 이 면만 맞은다면 여러분들 그냥 드라이버는 그냥 똑바로 이백오십 미터 그냥 너무 쉬워지지. 그냥 믿고 하세요. 그렇다면 어떻게 연습을 할 거냐예요. 제가 안 봐도 비디오지만 여러분들 어떻게 칠 거냐면 하나, 여기서 여러분 이렇게 칠 거야. 그러면 자 보세요. 어떻게 돼요? 이렇게 돌아가죠. 이 부분만 조심하시라고. 이 정도로 세게 치면 안 돼요, 여러분. 제발 세게 치지 마시고, 자, 요 정도예요. 하나, 둘, 셋, 셋, 요 정도. 셋, 배꼽 끝, 헤드 페이스 끝. 그대로 오면, 여기서 그대로 오면 임팩트 포지션. 그대로 오면 어드레스 포지션. 근데 여기서 돌리건 이렇게 돼 있으면 여러분들 정타는 넘고 똑바로 멀리 가는 건 포기하는 거지. 뭐 그 운이야, 여러분. 그러니까 너도 하나, 둘, 백 개만 요렇게 해서 정말로 그냥 내가 정해드릴게요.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힘의 십 퍼센트만 치세요. 십 퍼센트라는 건 이 정도면 풀스윙이면 그냥 자연스럽게 팔이 팔꿈치 내려와서 자연스럽게 구부러졌던 게 싹 펴지는 느낌. 팔꿈치 내려와서 자연스럽게 펴지는 느낌. 여러분 이렇게 되셔야 돼. 그래야지 어깨도 힘이 빠지고 자연스럽게 내리면서 자연스럽게 천분의 일 초 만에 껴서 들어간다. 그러면 어, 언제까지 천천히 쳐야 돼? 라고 저한테 또 물어보시죠. 답답할 만큼 매일 최소 백 개. 이렇게 연습을 하신다면 나도 모르게 그 동작이 나오는 거고요. 그리고 나도 모르게 근력이 생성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어, 임팩트 때 굉장히 짧은 시간, 천분의 일 초 이만에 스퀘어 포지션, 그리고 몸도 올바른 포지션, 그리고 자연스러운 수직 낙하 다운스윙까지 할 수 있는 걸 저는 장담합니다. 믿고 연습하세요. 제가 안 되는 거 알려주지 않잖아요, 여러분. 제 구독자를 위해서 제가 항상 불철주야 연구하고 잘 치길 원하고 제가 항상 잔소리 하잖아. 좀 천천히 치세요. 천천히. 천천히 치시는 게 오히려 여러분들에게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실전에 가서는 그냥 치는 거야. 그러다가 또 다시 연습 와서 그냥 천천히 치는 거고. 아셨겠죠? 요렇게 꼭 백스윙 들어서 요거 안 돼요. 요거 내려. 그 다음에 피고 그립 끝, 배꼽 끝, 헤드 페이스. 정면을 보여? 내리고 그립 끝, 헤드 페이스, 척추선. 이 부분만 여기서 딱 맞추면 돼요. 그래서 봤을 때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지 않게. 그래서 쫙 뻗고 그 다음에 일어나면서 피니시. 이 동작만 여러분들이 하신다면 드라이버는 애증의 관계가 아니라 사랑스러운 존재가 되지. 그리고 너무 쉬워지지. 네. 그러면 여기서 또 댓글 하나 달리죠. 아이언도 똑같나요? 이렇게 하는데 아이언도 똑같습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아이언도 보여드릴게요. 아이언 갖고 하셔도 잘 보세요. 백스윙, 백스윙, 다운스윙, 백스윙, 어깨, 백스윙, 다운스윙. 요거 안 돼. <laughs> 자, 보세요. 하나, 둘, 그 다음에 둥. 이렇게 되시면 그립 끝, 헤드 페이스. 하나, 둘. 그러면 그립 끝, 배꼽, 그리고 헤드 페이스는 내 척추선. 그것만 딱 공식으로 생각을 하시고 저는 되는 것만 알려드립니다. 제 구독자님을 정말로 골프를 잘 치길 바라고요. 저는 더 좋은 레슨으로 여러분들에게 보답 드릴 테니까 꼭 제발 제가 잔소리하지 않게 꼭 이렇게 한번 백 개만 쳐보세요. 진짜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어? 이것도 했는데 그냥 자연스럽게 공이 맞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빨리 연습하세요. 가셔서. 이상 박하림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